찍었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영상이야.
사랑하는 레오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눌렀어. <laughs>
레오 하려고? 너도 하려고? 어머 어머. 어머, 레오가 막 이걸 돌린다, 절구를. 레오 천재인가봐. 음. 레오? 아니야. 먹는 거 아니야. 어, 사료 냄새. 레오야! 레오! 레오! <laughs> 먹어. 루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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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치야! 갑자기 둘 다 밥을 먹어. 왜 자꾸 손을 넣어?
이거 봐. 이거 먹을래? 어, 먹는다. 먹는다. 합격. 두 번째. 야야야! 안 보여, 루치야. 잠깐만. 잠깐만. 어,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자. 힘들어. 알았어, 줄게. 줄게, 줄게, 줄게. 루치야, 이거 보자. 루치야. 이거 보자. 이거 먹자. 응. 잠깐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여기 이거 먹어. 야야야, 그건 안 돼. 그건 다 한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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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그거는 다 한 거야. 하지 마.
그렇지? 그렇지? 설거지 하자, 설거지. 설거지 해주세요. 야! 잠깐만, 설거지를 그렇게 하면 어떡해. 오, 진짜 깨끗해지고 있어. 와, 설거지 되게 잘하시네요. 음. 얘는 이래가지고 케이크 먹겠어? 너 이렇게 지금 다 먹으면은? 야! 레오 열심히 설거지하고 있어. 레오도 설거지해. 레오도 설거지해. 재밌다, 이거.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 어, 어, 레오 코에 묻었어. 레오야. 코에, 코에 묻, 코에 묻었다고. 코에 다 묻었어. 어.
완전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스페셜 케이크.
근데 레오는 자고 있네. 응? 자고 있네, 레오는. 레오. 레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
생일 축하합니다.
찍었어? 생일 축하합니다.
어, 영상이야.
사랑하는 레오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
눌렀어.
드세요, 레오님.
이거 어떻게 줘?
먹잖아.
<laughs> 그렇지.
잘 먹네. 어, 엄마 일어났어. 잘라줘.
이렇게. 자기 잘라?
응. 잘 먹네. 루치는 어디 갔어? 여기 있네. 루치도 줘.
거의 다 먹었어 이제.
어, 이렇게 입 짧은 레오가 이렇게 뿌듯하네. 딸랑이.
오, 멋있는데. 레오 생일 축하해.
<laughs> 이게 뭐야?
와, 되게 잘 뛰어. 벌써 이거 하나 뜯었어. 이거 레오 건데 너? 이거 오빠 건데. 레오는 어디 갔어? 또 어디서 애처롭게 보고 있어. 저기 뒤에서. 레오. 이거 레오 건데. 레오. 어머. <laughs> 아주 노는 거에 미쳤지 너가.
생일 축하해, 레오.
레오 이제 나이 많으셔.
안녕.